그다음에 우리 금융위원장 어디 계시나요?
예, 여기 있습니다.
지금 지난 6일 날 뭐 이렇게 홀로 6살 딸을 키우던 30대 여성 불법 사채업자들 고금리 압박, 불법 추심 때문에 자살한 거 아시죠?
예, 보도 본 것 같습니다. 예.
이런 문제가 빈발하고 아직도 사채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국민들이 시달림을 당하고 있는 거 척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
그래서 정부도 이제 지난 9월 10일 날 불법 사금융 척결 대부업 제도 개선 이거 발표했어요.
네.
뭐 내용에 불법 대부업 행위에 대한 처벌 강화, 또 지자체 성착취 추심 등 반사회적 대부계약 무효화, 불법 사금융 수취 이자 제한 뭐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던데 저는 이것 가지고 좀 부족하다고 봅니다. 우리가 일본 사례를 좀 벤치마킹해서 진짜 엄격하게 좀 해야 되는 영역이 아닌가 이 부분이 동의하시나요?
예. 아마 일본 사례 말씀하시는 게 100% 넘는 경우에 이자 무효하는 법안 조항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
네네네 네.
그래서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법무부나 법원행정처나 이런 민법을 담당하는 데하고 상의를 했는데 지금 그렇게 규정하는 게 일정 이상 초과한 거를 다 무효화하는 게 법적으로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들로서는 불법 사금융업자에 대해서는 상사 채권금리 6%를 받도록 하고 반사회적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를 무효하는 정도로 안을 냈습니다. 국회 논의 과정에서 또 의원님 제시한 부분도 아마 같이 논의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예, 예. 예. 예, 법안 논의할 때 고민하겠습니다.
네, 윤준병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.